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어떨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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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부터 달라. 이게 뭐지? 잠깐, 이게 무슨 맛이야 근데 정확히? 상큼한 최애 맛이라고 적혀있어. 아니, 무슨 맛이야 하고 봤는데 최애 맛이래. 상큼한 최애 맛? 최애의 맛?
잉하.
일단 냄새는 뭐지? 미용실에서 머리 감을 때 나는 냄새 같은 되게 좋은 냄새인데 음료 같진 않은 향기가 나요.
잉맛?
뭔지 알아? 엄청 좋은 냄새 나는데 나 미용실 가면 머리 이런 냄새로 감겨줬거든? 너무 좋다. 이거 바디 로션으로 쓰고 싶은 냄새야. 모르겠어. 근데 이거 향수로 쓰고 싶고 샴푸로 쓰고 싶긴 한데 무슨 맛이지? 한번 먹어볼게요. 좀 저 근데 원래 과일 향 좋아해요. 과일 약간 향 아니면은 막 커피 향 이런 거 좋아해서 약간 먹는 거 향을 좋아해서 먹는 향이긴 한데, 아, fruity! 진짜 tropical fruity 향 같은 게 나. 아, 코에
먹지 마세요. 코에 양보하세요. 그 작은 코에 어떻게 들어갔어? 코에 양보하지 말고 방에 뿌려 삼겹살 냄새 빠지게.
아이씨, 아이씨. 아니, 향이 너무 좋아서.
그거 마시면 코 높아진다는 문구가 있었나요?
아니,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 그리스 로마 신화의 나르시스인가?
에이, 이제 그 코 못 쓰겠다.
그 비친 자기 얼굴을 너무 보려다가 물에 빠져서 죽었다는 그런 일화 있죠.
이렇게 된 거 개조나 하자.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맡다 맡다 보니까 코에 뿌려버렸어. 아, 진짜.
나이 31살에 콜라 코로 마셨다고 누구한테도 말 못해.
아, 와, 진짜 코박죽. 코가, 아니, 아니, 아우, 찝찝해. 아우, 찝찝해. 아니, 콜라 조심하세요. 조심해야 됩니다. 최애한테 너무 빠지지 않게 조심해야 된다는 코카콜라의 경고는 아니었을까요?